별 헤는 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밤하늘 속 이야기로 일상 속 낭만을 찾아보는 시간 별 헤는 밤입니다. 저는 밤하늘을 올려다보며 별자리를 찾는 것을 좋아하는데요. 반짝반짝 빛나는 별들을 보고 있으면 그날 하루 피곤했던 일상을 잠시 잊어버리고 낭만에 빠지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조금 지치고 힘든 일이 있으셨다면 오늘 저와 함께 잠시 하늘을 바라보며 쉬어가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오늘 별 헤는 밤에서는 겨울철 밤하늘에서 찾아볼 수 있는 별자리와 그에 얽혀있는 이야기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우리 함께 별과 낭만의 세계로 떠나볼까요? 저는 디제이 김지연입니다. 밤하늘 이야기로 일상 속 낭만을 찾아보는 시간 별 헤는 밤입니다. 여러분은 평소 천체와 별에 관심이 많으신가요? 별 헤는 밤과 함께한다면 어느새 학우분들도 별자리를 척척 찾는 능력자가 될 수 있을 거예요. 게다가 별자리에 얽힌 재밌는 신화들도 알게 된다면 별에 더욱더 빠져들 수 있을 거랍니다. 오늘 알아볼 별자리는 무엇일까요? 다음 키워드를 듣고 떠오르는 인물이 있는지 생각해보세요. 신화 속 거인 사냥꾼, 사냥개 시리우스, 포세이돈의 아들이자 아르테미스의 연인. <clears throat> 누구인지 예상이 가시나요? 바로 그리스 신화 속 인물 오리온입니다. 오리온 자리는 겨울 남쪽 하늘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밝고 커다란 별자리입니다. 아마 여러분도 한 번쯤은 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 오리온 자리는 커다란 오각형 모양을 중심으로 하는 별자리예요. 별들을 이으면 방패와 곤봉을 지켜든 청년의 모습처럼 보이는데 이는 신화 속 용맹한 사냥꾼의 면모를 보여주기에 충분합니다. 그럼 용맹한 사냥꾼인 오리온은 왜 하늘의 별이 되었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잠시 노래 듣고 와서 계속 이야기해 볼게요. 지금 들려드릴 노래는 적재의 나랑 같이 걸을래입니다.
가을밤이 찾아와 그대를 비추고 또 나를 감싸네. 눈을 감을 때마다 향기로운 내 맘이 내게 전해지네. 음, 너는 무슨 생각해? 나란히 누워서 저 별을 바라볼 때면 나와 같은 마음인진 몰라도 너와 함께 있는 이 순간이 난 소중해. 나랑 같이 걸을래? 혹시 내일은 뭐해? 네가 부담되지 않는 날에 산책이라도 할래? 그냥 날이 좋길래 너와 걷고 싶어져서 내일 많이 바쁘지 않으면 혹시 나랑 같이 걸을래? 많이 어색한가 봐. 자꾸 딴 데를 보고 널 닮은 별만 바라봐. 싱그럽게 불어오는 바람에 너와 함께 있는 이 순간이 난 소중해. 나랑 같이 걸을래? 혹시 내일은 뭐해? 네가 부담되지 않는 날에 산책이라도 할래? 그냥 날이 좋길래 너와 걷고 싶어져서 내일 많이 바쁘지 않으면 혹시 나랑 같이 걸을래? 힘들어 보일 땐 내가 더 아파오고 속상한 맘만 커져. 내가 곁에 있을게. 항상 너의 편이 되어줄게. 저 하늘의 별처럼 나랑 같이 걸을래? 혹시 내일은 뭐해? 네가 부담되지 않는 날에 산책이라도 할래? 그냥 날이 좋길래 너와 걷고 싶어져서 내일 많이 바쁘지 않으면 혹시 나랑 같이 걸을래?
적재의 나랑 같이 걸을래 듣고 왔습니다. 저는 지금 겨울철 대표 별자리 오리온 자리에 대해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리온 자리에 얽힌 신화에 대해 알아볼 차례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리온은 바다의 신 포세이돈의 아들이자 달의 여신 아르테미스의 연인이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아르테미스의 오빠인 아폴로는 이들의 사랑을 탐탁지 않게 생각하였습니다. 오리온을 싫어하던 아폴로는 어느 날 바다 멀리서 사냥을 하고 있는 오리온을 발견하였습니다. 오리온은 아주 거대한 거인이어서 바다 한가운데 서 있어도 어깨가 물 위로 나올 정도로 키가 컸는데요. 아폴로는 아르테미스에게 내기를 제안합니다. 수면이 작은 점으로 보이는 오리온의 머리를 과녁으로 말이죠. 그것이 오리온인 줄은 꿈에도 몰랐던 아르테미스는 사냥의 여신답게 과녁을 정확히 명중시켰고 자신이 쏘아 죽인 것이 연인인 오리온인 것을 알게 되자 아르테미스는 비탄에 빠지고 맙니다. 이 모습을 본 제우스가 아르테미스의 슬픔을 달래주기 위해 오리온을 하늘로 올릴 별자리가 되, 되도록 해주었다고 합니다. 정말 안타깝고 슬픈 이야기죠. 하지만 오리온은 슬픈 사랑 이야기 속 주인공만은 아닙니다. 오리온에 얽힌 또 다른 설화들이 궁금하시다면 노래 한 곡 끝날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지금 들려드릴 노래는 헤이즈 펀치의 밤하늘의 저 별처럼입니다.
처음 너를 만난 그 모든 순간이 쉬지 않고 생각나. 나에게로 와서 쏟아지네 밤하늘의 저 별처럼. 고요해져 버린 이 시간엔 널 그리워하는 일로 밤을 새. 비 오는 소리도 괜히 쓸쓸해.
너와 같이 있던 여기에 네가 없으니까. 처음 너를 만난 그 모든 순간이 쉬지 않고 생각나. 나에게로 와서 쏟아지네 밤하늘의 저 별처럼. 나의 이 마음을 담아 시를 써도 표현할 수 없어 깊은 마음인걸. 나를 사랑하지 않아서 난 아무 말도 못했어. 안녕이란 그 말이 결국 다였나 봐. 처음 너를 만난 그 모든 순간이 쉬지 않고 생각나. 나에게로 와서 쏟아지네 밤하늘의 저 별처럼. 눈 감아 생각해보면 참 좋았었는데 신호등의 빨간불이 너의 마음 같아. 널 잊어야 하는데. 파도처럼 내게 밀려드는 너를 잊을 수가 없어. 못 잊나 봐. 너의 목소리가 들려오네. 깨어나면 꿈이겠지만 보랏빛의 하늘색은 외로워. 너도 지금 보고 있을까? 고여있는 빗물 속에 내 눈물이 이렇게 떨어지는데 너 없이는 안 되나 봐.
헤이즈 펀치의 밤하늘의 저 별처럼 듣고 오셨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그리스 신화 속 오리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오리온은 슬픈 사랑 이야기 속 주인공만은 아닙니다. 신화 속에서 오리온은 주로 오만하고 아나무인인 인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오리온에 대한 다른 이야기에 대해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오리온의 또 다른 사랑 이야기입니다. 보이오티아라는 나라에는 플레이아데스라 불리는 아름다운 일곱 명의 공주들이 있었는데요. 오리온이 이들을 매우 사모하여 칠 년 동안 끈질기게 구애하였다는 썰도 있습니다. 플레이아데스들은 오리온을 피해 도망다니다 지쳐 제우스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이에 제우스는 그녀들을 모두 하늘로 올려 별자리가 되게 하였죠. 지금도 밤하늘을 보면 오리온 자리가 플레이아데스 성단을 뒤쫓는 듯한 광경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리온의 죽음에 대한 또 다른 설입니다. 어떤 싸움에서도 져본 적이 없는 오리온은 자신이 세상에서 가장 힘이 세다, 세다면서 오만하게 굴기 시작했고, 이를 괘씸하게 여긴 헤라가 전갈을 보내 오리온을 죽였다는 설이 바로 그것입니다. 때문에 겨울철 남쪽 하늘을 굳건히 지키던 오리온 자리는 여름철이 되면 그 자리를 전갈자리에게 빼앗기게 되죠. 이는 마치 오리온이 전갈에게 쫓기는 모습을 연상시키는데요. 밤하늘에서도 영원히 쫓고 쫓기는 관계라니 고대인들의 상상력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겨울철 대표 별자리인 오리온 자리에 얽힌 신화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그럼 이제 직접 오리온 자리를 찾아볼까요? 모두 제 목소리에 귀 기울여 따라해보세요. 먼저 해가 진 쪽을 바라보고 서서 고개를 왼쪽으로 돌려보세요. 그 자리가 하늘의 남쪽인데요. 남쪽 하늘 어딘가에 직선으로 나란히 빛나는 별 세 개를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모두 찾으셨나요? 그 직선이 바로 오리온 자리의 허리띠입니다. 다음으로 그 위에 오각형을 이루고 있는 별들을 찾아보세요. 그 부분은 오리온의 몸통 부분이랍니다. 왼쪽 어깨에 붉은색으로 가장 크게 빛난, 크게 반짝거리는 별이 하나 있죠? 이 별의 이름은 베텔기우스입니다. 베텔기우스는 거인의 겨드랑이 밑이라는 의미의 아라비아, 아라비아어에서 따왔고, 오리온 자리 중에서 가장 밝게 빛나는 별이라 알파별이라 칭한답니다. 몸, 몸통을 중심으로 왼쪽 어깨 위쪽에 자리 잡은 별 세 개는 오리온의 창, 오른쪽 어깨 옆쪽에 길게 연달아 별 세 개는 오리온의 방패라고 불리는 부분이에요. 그 다음은 시선을 조금 아래로 내려볼까요? 허리띠 안, 허리띠 아래 사다리꼴로 이어지는 밝은 별 두 개가 보일 거예요. 그 두 별은 몸통과 이어주면 오리온의 다리가 됩니다. 어때요? 용맹한 오리온의 모습이 그려지지 않나요? 오리온의 왼쪽 다리 끝에 위치하고 있는 별은 오리온 자리의 베타별인 리겔인데요. 리겔이라는 이름 역시 거인의 왼쪽 다리라는 아라비아어에서 차용해 왔습니다. 푸른색으로 빛나고 있는 리겔은 무려 밤하늘 전체에서 일곱 번째로 밝은 별이라고 합니다.
Hello, 넌 stranger. 남은 건 별로 없어. Memories, memories, memories. 안녕이라 했는데 왜 넌 내 옆에 있어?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어색했던 공기에 웃음이 났어. 왜 너무 가까웠던 내 것이었던 my honey, my daisy. What do I call you? 남이잖아. 별일 없던 척 말을 거나 그렇게 꼭 껴 안았는데 음, So what do I call you now? What do I call you? 이럴 때엔 이름이 역시 무난할까? 내 연인이었던 my honey, my daisy, my only. So what do I call you now? 복잡한 맘이야. 기대 반 장난 너를 불러내 불러내 불러내. 날 데리러 온 내게 기대 생각해 궁금해. 적당한 거리란 건 뭘까? Cause this isn't natural. 널 매일 보는 걸 이제 나는 사람 내 것이었던 my honey, my daisy. What do I call you? 남이잖아. 별일 없던 척 말을 거나 그렇게 꼭 껴 안았는데 음, So what do I call you now? What do I call you? 이럴 때엔 이름이 역시 무난할까? 연인이었던 my honey, my daisy, my only. So what do I call you now? 음, 모든 게 달라졌는데 변하지 않은데 넌 내 옆에 있고 이제는 널 뭐라 부를까? I know. My baby, my honey, my daisy, my only. Ooh, ooh, yeah. Na, na. So what do I call you now, now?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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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Oh. So what do I call you now? What do I call you? 남이잖아. 이름이 역시 무난할까? 그렇게 꼭 껴 안았는데. So what do I call you now?
우주학 개론. 우주에 대한 토막상식을 알아보는 코너 속 코너 우주학 개론입니다. 앞서 베텔기우스는 적색거성, 리겔은 청색거성이라는 것을 알려드렸는데요. 일상생활에서는 대개 붉은 것이 뜨겁고 푸른 것이 차갑다고 알고 있죠. 그렇다면 붉은색으로 타고 있는 베텔기우스가 리겔보다 더 뜨거운 별일까요? 오히려 그 반대랍니다. 별은 푸를수록 뜨겁고 붉을수록 차갑죠. 이렇게 색이 반대되어 보이는 이유는 빛에 의해 만들어지는 색과 열에 의해 만들어지는 색이 전혀 다르기 때문입니다. 별의 색은 열, 즉 에너지에 의해 결정이 됩니다. 에너지의 관점에서 생각해보면 온도에 따라 별의 색이 바뀌는 원리에 대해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별은 수소핵융합을 통해 스스로 고열과 함께 빛을 생산하는 일을 합니다. 이때 에너지가 클수록, 즉 뜨거울수록 파장이 짧은 빛이 생겨나기 때문에 푸른, 푸른색을 띠게 되고 에너지가 약할수록 파장이 길어지기 때문에 붉은색을 띠게 되는 것이죠. 이 순서는 빨주노초 파남보 무지개 색을 반대로 늘어, 늘어놓은 것과 같고요. 이러한 관점에서 온도에 따른 별의 색을 정리해보면 약 이만 도에서 삼만 오천 도의 뜨거운 별은 푸른색으로 빛나고 별과 비슷한 오천오백 도 근처에서는 노란색, 그보다 낮은 삼천 도 정도에서는 붉은색으로 빛나게 됩니다. 이를 각각의 별에 적용해서 생각해봤을 때 붉은색 적색거성인 베텔기우스는 차, 차가운 별, 푸른색 청색거성 리겔은 뜨거운 별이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겠죠? 오늘 우주학개론이 전해드린 상식이 학우 여러분들, 학우 여러분들에게 유용했길 바라며 우주학개론은 이만 여기서 마칠게요. 모든 별들이 얼마나 아름다운 머리칼을 지녔는지 난 알고 있다네. 그 머리칼에 한 번 영혼을 스친 사람이 어떤 노래를 부르게 되는지도. 곽재구의 별이라는 시구절입니다. 별은 수세기 동안 사람들에게 무한한 희망과 감동을 준 대상입니다. 별 헤는 밤을 함께하는 여러분이 별이 주는 희망과 감동에 흠뻑 취할 수 있도록 다음 이 시간에는 더 흥미로, 흥미로운 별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겨울철 대표 별자리인 오리온자리에 얽힌 신화와 오리온자리를 구성하는 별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지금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면 오늘 소개해드린 반짝이는 별들을 찾아볼 수 있을 거예요.
집으로 돌아가 잠들기 전 눈을 감으면 깜깜한 하늘에 가득한 별의 지도가 펼쳐질 수 있기를 바라며 오늘의 별 헤는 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디제이 김지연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이나연, 기술의 장유리, 진행의 김지연이었습니다.